안 되겠네 저거. 야, 동원이 형처럼 던져.
자, 연결적으로 다시 갑시다.
헤이!
헤이!
바이 바이.
와우.
감사합니다, 동원이 형.
자, 내야수 포수 만들었어.
네.
아. 앞에 처음부터 앞인데 어디가 왜 다 밀고 가?
아, 노노노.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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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어, 멀다. 아, 거리가 애매한데. 야야, 아 너무 멀리 갔어.
아, 아까 너무 애매하다고.
아니 아니, 이거 길이가 길이가.
하는 거야? 내가 다 전진. 밀어.
오케이. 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격이. 저.
승민아.
일 분씩만 갈까? 일 분씩만.
다음 세 번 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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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let's go!
높게 쳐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야! 볼이 너무 빨라! 플레이 할 때 기준이 떴을 때가 아니라 떨어질 때 기준이야. 떨어질 때. 내가 잘못 쳤어도
네, 코치님이 잘못 치셨어요.
볼 타이밍을 떨어질 때 해달라고.
아까 라인은 어떻게 해요?
라인은 그냥 잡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 미안.
커피, 커피!
아.
딜리셔스, 딜리셔스!
아이씨.
오, 예!
아이, 잠깐만.
안 하지 말고!
아. 야! 너 콜 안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이! 잘했어, 잘했어! 지금, 지금 어려운 거야. 하나씩! 하나씩! 알았어, 하나씩!
야, 보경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버지! 하나도 편집하지 말고 내보내요.
악마의 편집해, 악마의 편집.
야, 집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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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그늘로 와봐, 그늘로. 여기, 여기 벽으로, 벽으로. 야, 아니, 앉으라고. 야, 등, 등 뒤고 앉아. 앉아, 앉아, 앉아.
투명 의자?
앉아, 아니, 그렇게 말고 완전히 앉아.
투명 의자?
그냥 앉으라고. 이것도 악마의 편집 당한다고.
예.
앉아. 야, 이제 어떡하냐? 방망이 많이 쳐야 돼. 아! 악마의 편집으로 가는 거야. 야, 박혜민, 악마의 편집으로 가자.
네.
어?
그러면 그렇게 하면 돼. 홍창기만 편집해. 악마의 편집.
그치.
악마의 편집. 창기만.
창기만 나오게 하면 돼.
악마의 편집은 창기만 편집하면 악마의 편집이야.
Hey, good job, outfielders. Good job, outfielders. Good job.
Outfielder many many practice. Outfielder many many practice.
I know. Hey, 코치님, 침착해 practice.
어. Yeah.
Many, many old guys out there.
아! 이렇다. 됐으면 좋겠다.
너무 세지. 형제 너무 많이 쳤다. 너 라스트 한 번.
괜찮아.
창기 못 봤지 방금? 와, 막 기가 막혔네.
아, 나이스.
야, 봐봐. 창기야, 내 좀 봐봐.
예.
잘하네. 아,
아, 이거 이러면.
아.
와우.
페트레!
쳤어.
좋았어.
올.
다들 힘듭니다.
힘들면 그만 쳐.
예.
어,
고맙습니다.
들어가지 말고.
내가 홈런 치는 거 보여줄까요, 왼손으로?
왼손 변화구를 쉽지 않아.
아, 왼손 변화구 잘 칩니다.
너무 아니야? 와.
야, 우리 다섯 명 끝이지? 네. 근데 저 최정에 거잖아. 그 어렵다. 시리즈에서 그 사람 악마의 놓고 백 개만 하고 테이크백 하고 그러고 형들 나오면 킥 좀 치고 가고.
너무 많이 치는 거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치려고 그랬는데 가, 자, 정말 장니까 짧게 치려고 타임이 너무 안 맞아. 약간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약간 도우니까 이게 이게 낫네. 이게 이게 빠르, 빠르지 않게. 카트 힘들어.
<laughs>